이어서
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예, 100%는 없습니다. 100%는 없는데 지금 이거 보시면은 제가 이거 지금 오늘 이거 TM 템퍼스 2배 아까 산다 했잖아요. 이거 샀는 가격이 제가 이거 보시면은 16.09달러에, 예, 16.09달러에 150만원, 아, 150주 샀거든요. 그거 해봐야 뭐 지금 본전이고요. 이게 지금 더 싸질 수도 있고 비싸질 수도 있긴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이거 템퍼스 본주를 보시면은 <clears throat> 본주 보시면은 자, 차트 제가 맨날 말하잖아요. 21선 강하게 돌파하고 눌림 줬죠. 그리고 지금 바로 원래 저번 주에 사고 싶다고 내가 엄청 그랬는데 오늘 실적 나오면서 그냥 날아가는 거거든요. 지금 날아가봐야 여기 요 자리에 다시 온 거예요. 요 자리 70달러. 그러니까 요 그냥 올라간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다음 레벨은 최하 못해도 80달러 근처까지는 그냥 갈 거예요. 내가 볼 땐 전고점도 그냥 뚫을 것 같아. 한 번은 또 제가 저번에도 템퍼스 여기서 샀었죠. 그죠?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아먹었죠. 90달러, 80달러, 뭐 90달러 이럴 때 내가 팔아먹었죠. 그죠? 여기 이 구간을 먹었단 말이에요. 이번에도 들어가면 이번에는 더 많이 갈지도 몰라요. 또 이렇게 이까지. 그때도 내가 이까지 갈 100달러까지 갈지 모른다 이랬는데 이게 죽고 그거 팔리고 이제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번에 또 실적 좋게 나와가지고 또 간단 말이에요. 이번에 가면은 길게 장기간으로 갈지도 몰라요. 오히려 더. 그렇게 될지도 모르고. 그리고 이거 지금 이전에도 제가 지금 가진 거, 예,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노보노도 제가 어디서 사자 그랬는지, 예, 노보노 디스크 여기 한 주 지금 사놓은 이 시급을 우리가 더 많이 있죠. 그죠? 더 많이 있는데 노보노도 내가 여기 21선 올라탔을 때, 예, 이거 썼을 때 이날 제가 아니다, 이날인가? 아닌데 이날이 아닌데, 아, 이날이다. 이날 내가 노보노 사자 그랬죠. 여기 요 날이에요. 요날 노보노 사가지고 여기서 추가 매수하고 지금 이까지 이렇게 온 거거든요. 이게 똑같은 차트잖아요. 21선 뚫고 한번 눌리고 이렇게 오는 거. 이거 말고도 아이렌, 이거 오늘 좀 더 싸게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인데 이럴 땐 그냥 잡는 거예요. 아이렌 지금 이게 딱 이 차트예요. 아이렌 또 지금 이제 간단 말이에요. 계속 올라가잖아요. 봐봐요. 이 차트 나오면 아이렌 더 간다고 내가 계속 더 간다고 이거 21선 돌리고 그렇게 되면 최하 못해서 전고점 근처까지 지금 또 잡아도 돼요. 아이렌 지금 또 사도 내 솔직히 종목을 너무 많이 안 늘려. 섹터가 제가 저게 헬스케어라 그렇지 아이렌 지금 또 사고 싶어요. 이렇게 갈 수 있다니까. 이까지도.
너무 차트 돌리고 올라갈 때는 과감하게 한번 치면, 만약에 깨지고 내려가면 손절 치면 되는데 지금 자리 아이렌 들고 가는 게 맞다. 더 싸게 사는 그 의미는 별로 없어 보입니다. 저는 제가 요즘 좀 정석 투자하느라고 그런데 이거 뭐 영상을 얼마나 보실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최근에 이제 차트 고르는 거는 거의 다 그런 거예요. 지금도 보시면 노보노 제가 그날 사가지고 노보노 지금 500만원어치 사놨거든요. 그게 얼마 먹지는 지금 10% 넘게 좀 먹고 있는데 이거 그냥 가만히 들고 있을 거예요. 저 이거 신경 안 씁니다. 그냥 들고 쭈쭈쭈 오를 때 지금 이거 아직 한참 더 올라야 본다 보거든요. 예. 저는 노보노 그냥 들고 그냥 장기간 그냥 들고 있을 거예요. 이거 노보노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 투자하는 거 거의 정석 투자하는 게 여러분들도 뭐 불안해 보일 수도 할 수 있지만은 전이랑은 틀리거든요. 전에 그치 막 어설프게 막 다가서진 않고 차트 돌리는 거 보고 들었으니까 템퍼스도 내가 봤을 때는 분명히 이 자리에 사도 나쁘지 않을 자리입니다. 분명히 제가 말하지만은 분명히 이거 오늘 날라가면은 위에까지, 예, 전고까지 갈 수도 있다. 이 두 배짜리 말고 한 배짜리로. 예, 이거는 지금 두 배짜리고 한 배짜리로 전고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하여튼 그렇게 하시고, 너무 이거 뭐 얼마 안 되는 싼 거 이런 거 노리지 마시고 그냥 갈 때 올라가는 거는 붙잡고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예, 제가 요즘 최근에 이제 차트 돌리는 거 들어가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보니까 바닥 돌리는 거 보고 들어가가지고, 물론 그게 아닐 수, 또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떨어지면은 그냥 손절 치는 거고, 근데 제가 볼 때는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다. 예, 이렇게 보여지니까 너무 금액 얼마 차이 그거는 생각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